내 마음이 괴로운 이유. 금강경의 가르침으로 보는 무상과 무아. 엄마, 나 먼저 나가요. 현관문을 나서는 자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얘가 언제 이렇게 컸지? 이젠 내가 없어도 잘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구나. 문을 닫고 나간 건 아이인데 그 순간 마음 한쪽이 조용히 닫히는 것 같은 느낌. 이게 바로 삶이 우리에게 조용히 속삭이는 무상의 순간이 아닐까요? 그렇게 어느 날 우리는 아무 일도 없었던 하루의 한 장면에서 무심코 변화의 그림자를 발견합니다. 어릴 적 자주 가던 동네 문방구가 사라졌을 때 늘 앉아 계시던 이웃 할아버지 빈자리를 마주했을 때 예전처럼 연락이 닿지 않는 친구를 떠올릴 때 그제야 알게 됩니다. 아, 모든 것은 조금씩 그러나 확실히 변해가고 있구나. 이처럼 무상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그 안에서 살고 있었지만 자주 지나쳐버리고 맙니다. 불교에서는 이 모든 현상을 무상, 즉 영원하지 않음이라 부릅니다. 금강경에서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영 여전 응작여시관. 모든 조건 지어진 존재는 꿈과 같고 환상 같고 거품 같고 그림자 같으며 이슬 같고 또한 번개와 같으니 이와 같이 관찰하라. 이 구절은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진실을 말해줍니다. 꿈처럼 사라지는 기억들, 거품처럼 꺼져버리는 기대, 그림자처럼 멀어지는 사람들. 우리는 이미 삶 속에서 수없이 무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단지 그것을 직시할 용기가 부족했을 뿐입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일해 집을 장만하고 가족과 함께 첫 저녁을 보냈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제 내 인생도 조금은 안정됐구나. 하지만 몇 년 후 경제 위기와 건강 문제로 그 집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때는 영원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 돌아보면 그 순간도 그냥 지나가는 하나의 장면이더라고요. 이처럼 우리는 무언가를 가질 때 그것이 영원히 내 것인 양 여깁니다. 하지만 사실 그것은 잠시 머물다 가는 인연일 뿐입니다. 자녀도, 배우자도, 부모도, 우리 자신조차도. 그러니 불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을 찾으려 하지 말고 변하는 그 흐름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무상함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덜 집착하게 되고 더 감사하게 됩니다. 늘 함께 있던 사람이 곁을 떠날 수도 있다는 걸 알기에 오늘의 한마디 말, 한 끼 식사, 한 번의 안부 전화가 더 귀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우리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금강경 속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무상의 진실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 여정이 지금 이 영상을 듣는 당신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 모든 것은 변한다. 그대 자신도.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요즘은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어릴 땐 안 그랬는데 이젠 계절이 휙휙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 나도 나이가 들었구나. 나이를 먹는다는 건 단지 주름이 늘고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한 해 한 해가 얼마나 빠르게 흘러가는지를 몸으로 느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다가 언제 이렇게 얼굴이 변했지? 하고 깜짝 놀라는 순간 그것이 바로 무상의 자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무상을 불편하게 느낍니다. 변하지 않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자연스러운 인간의 바람이기 때문입니다. 젊음을 붙잡고 싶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도 오래 가길 바라며 지금 가진 것이 오래도록 유지되길 원합니다. 하지만 삶은 언제나 말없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불교에서 말하는 무상은 단지 시간이 흐른다는 뜻이 아닙니다. 모든 존재와 현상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다는 깊은 통찰을 뜻합니다. 금강경에서는 무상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영여전 응작여시관. 모든 유위법은 꿈과 같고 환상 같고 거품 같고 그림자 같으며 이슬 같고 또한 번개와 같으니 이와 같이 관찰하라. 여기서 유위법이란 인연에 의해 만들어지고 조건 지어진 모든 것을 말합니다. 즉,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관계와 현상, 우리 몸과 감정, 생각, 말, 행동 모두 유위법입니다. 그런 것들이 꿈처럼, 거품처럼, 그림자처럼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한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이 먼저 떠나고 홀로 남은 아내는 매일 남편의 사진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보, 이렇게 갑자기 갈 줄 몰랐어요. 우린 늘 함께일 줄 알았는데 이제는 옆자리에 아무도 없네요. 아내는 말했습니다. 살다 보면 모든 것이 변한다는 말을 책에서 읽었어요. 근데 이렇게 내 삶에서 그게 실제로 일어날 줄은 몰랐어요. 이처럼 무상은 책 속 지식이 아니라 살아가는 매 순간 체험하는 진리입니다. 다만 우리는 그것을 외면하려 할 뿐입니다. 자식이 떠나고 친구가 멀어지고 자신의 건강이 무너질 때 그제야 우리는 비로소 모든 것은 변한다는 사실을 뼛속 깊이 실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변화 속에서도 고요한 지혜를 발견하라고 하십니다. 무상이 괴로운 이유는 우리가 그것이 변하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변화 자체가 괴로운 것이 아니라 그 변화에 붙잡힌 마음이 괴로움을 만들어냅니다. 만약 우리가 처음부터 이건 영원하지 않을 것이다, 언젠가 끝날 수 있다 고 알고 있었다면 그 이별과 상실도 조금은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는 모든 것은 변한다는 사실을 두려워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명확하게 바라보는 데서 자유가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도, 당신이 가진 건강도, 직장도, 재산도 언젠가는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안다는 것이 그 사람을 덜 사랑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무상함을 알기에 지금 이 순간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꽃이 피었다가 지듯 달이 차고 기울 듯 우리 인생도 그렇게 끊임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금강경의 지혜는 말합니다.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관찰하고 받아들이는 훈련의 기회라고. 다음 장에서는 그 변화 속에서 나라는 존재는 무엇인지, 무상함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는지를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 있는가? 나 참 내가 왜 이러지? 이런 말을 무심코 해본 적 다들 있으실 겁니다. 화를 내고 나서 감정이 휘몰아친 후에 혹은 어쩔 수 없이 포기하거나 상처받은 날이면 우리는 종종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 스스로 혼란을 느낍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나라는 말을 씁니다. 내 생각엔, 내 자식이, 내가 느끼기에, 내 마음대로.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나라는 것이 정말 분명하게 있는 것일까요? 불교에서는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듭니다. 모든 괴로움의 시작은 나라는 생각, 즉 아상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금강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약인언 여래 유소설법, 즉위방불 불능해 아소설고. 만일 어떤 사람이 여래가 어떤 법을 설했다고 말한다면 이는 곧 부처님을 비방하는 것이니 내가 설한 바를 알지 못한 것이다. 이 구절은 얼핏 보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부처님이 법을 설하셨는데 왜 그것을 말했다고 하면 비방일까요? 그 이유는 법을 설했다는 말조차도 어떤 고정된 실체가 있다는 전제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는 법도 실체가 없고 나도 너도 부처도 실체가 없으며 모든 것이 인연 따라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하는 이 나란 무엇일까요? 어떤 이는 나는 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몸은 하루가 다르게 변합니다. 10년 전의 내 모습과 지금의 나는 같지 않습니다. 어떤 이는 나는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마음도 계속 바뀝니다. 어제 미워했던 사람을 오늘은 용서하기도 하고 지금 행복했던 마음이 내일은 우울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나라고 할 만한 어떤 실체도 찾을 수 없다고. 이것이 바로 무아입니다. 금강경에서는 또 다음과 같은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이 말씀은 매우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무아를 깨닫는다는 것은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고 어떤 것도 고정된 나의 것이라 생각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건 내 자식이니까 내 말대로 해야 해. 이건 내 인생이니까 내 계획대로 흘러가야 해. 이런 생각들은 결국 우리가 세상을 내 중심으로 해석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리 원해도 아이들은 자라나서 자신의 길을 가고 인생은 뜻대로 되지 않으며 사람의 마음도 늘 같은 자리에 머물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실 앞에서 나라는 생각을 붙들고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는 더 많이 괴롭고 더 자주 실망하게 됩니다. 무아란 나는 없다는 허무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고정된 존재가 아니므로 변화 속에서 유연해질 수 있다는 자유의 선언입니다. 이 진리를 이해한 한 노스님께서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네가 너라고 생각하는 것이 너를 가장 많이 괴롭힌다. 그 나라는 생각을 잠시 내려놓으면 너는 지금보다 훨씬 더 가벼워질 것이다. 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역할을 합니다. 부모, 자녀, 배우자, 친구, 직장인. 그 모든 것이 우리 삶의 일면입니다. 하지만 그 역할들이 진짜 나는 아닙니다. 그것은 상황에 따라 바뀌는 옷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옷이 바뀌었다고 해서 나가 바뀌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죠. 마찬가지로 지금의 역할과 감정, 생각들도 잠시 머물다 가는 인연일 뿐입니다. 금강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인연들을 껴안되 그것에 너무 깊이 붙들리지 말라고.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고 붙잡지 않음 속에서 진짜 마음이 피어난다는 이 깊은 가르침을 지금 당신의 삶 속에서 조금씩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이야기. 삶 속에서 무상과 무아를 마주하다. 사람 마음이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어요. 내가 이렇게 아플 줄, 내 부모가 이렇게 늙을 줄 전혀 몰랐습니다.
왜 하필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삶은 언제나 예고 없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시련 앞에서 종종 무너지고 맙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그리고 나라는 것도 없다. 이 말은 처음 들었을 때 어딘가 낯설고 때로는 냉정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진리를 삶 속에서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바람에 휘둘리지 않는 평온한 나를 만나게 됩니다. 아들의 뒷모습에서 무상을 배우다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자식만 바라보고 살았고 늘 자식 곁에 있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성인이 되어 점점 말이 줄고 연락도 뜸해졌습니다. 어느 날 자식이 말합니다. 엄마, 이제 저도 제 삶이 있어요. 너무 간섭하지 말아주세요. 그 말에 상처받은 어머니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그렇게 정성 들여 키웠는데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지. 그때 이 어머니는 금강경의 한 구절을 떠올렸습니다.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제상비상 즉견여래. 모든 형상은 다 헛것이며 형상이 형상이 아님을 볼 수 있다면 곧 여래를 보리라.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식이라는 형상에 집착하고 있었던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아이 역시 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이며 그 인연도 잠시 머물다 가는 소중한 인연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부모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법. 부모님은 항상 거기 계실 줄 알았어요. 목소리를 녹음해 둘 걸 그랬어요. 이제는 듣고 싶어도 들을 수가 없어요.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누구도 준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특히 부모의 죽음 앞에서는 그 어떤 종교적 지식도 마음을 온전히 붙잡아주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아픔 속에서도 우리가 붙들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체유위법 염홍환포영. 모든 유위의 법은 꿈과 같고 환상 같고 거품 같고 그림자 같으니 우리는 부모님의 존재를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존재조차 인연 따라 머물다 가는 것임을 부처님은 이미 오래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면 비로소 우리는 슬픔 속에서도 감사의 마음을 꺼낼 수 있습니다. 내 몸의 병에서 무아를 배우다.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갑작스런 진단을 받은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처음엔 부정하고 분노하고 절망했습니다. 내가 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하지만 그는 불교 공부를 통해 다음의 구절을 접하게 됩니다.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나도 없고 사람도 없고 중생도 없고 생명체라는 고정된 실체도 없다. 그는 점점 깨달았습니다. 이 병도 결국 나라는 존재가 단단하다는 착각에서 비롯된 괴로움이었구나. 내 몸도 내 삶도 언젠가 사라질 것을 알았다면 이토록 두려워하진 않았을 거야. 그는 그렇게 병을 통해 무아의 가르침을 배웠습니다. 일상에서 실천하는 무상과 무아. 불교는 이 두 가지 진리를 삶에서 실천하라고 합니다. 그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 오늘도 변하고 있음을 알아차리기. 가장 가까운 사람을 떠올리며 이 인연도 머물지 않음을 마음에 새기기. 내 것이라 생각했던 것에 대해 정말 내 것인가? 되물어보기. 몸이 아프거나 일이 잘 안 풀릴 때 이 또한 지나갈 것이라 되뇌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놓아보는 연습입니다. 무상과 무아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을 가장 깊이 사랑하고 감사하고 놓아보는 길입니다. 금강경의 말씀처럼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을 꿈처럼 그림자처럼 바라볼 수 있다면 그 어떤 이별도 변화도 상실도 우리 마음을 꺾지는 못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금강경의 가르침을 따라 무상과 무아라는 두 가지 진리를 함께 걸어왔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알게 된 것은 분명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고 그 어떤 것도 내 것이라 할 수 없다는 것. 처음엔 이 말이 서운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깊이 음미할수록 그 안에서 오히려 참된 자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붙잡고 싶어 합니다. 사랑을, 관계를, 젊음을, 건강을, 자존심을. 그 집착은 곧 고통이 되고 그 고통은 삶을 무겁게 만듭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사라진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나는 없다는 통찰을 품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서서히 가벼워집니다. 더 이상 모든 것을 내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사라지는 것에 매달리지 않으며 있는 그대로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 순간 우리는 비로소 삶의 본 모습과 마주하게 됩니다. 불교는 결코 삶을 외면하거나 회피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진실하게 고요하게 삶을 바라보라고 가르칩니다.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면 모든 순간은 수행이 되고 모든 관계는 감사로 바뀌며 모든 변화는 연민과 자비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금강경이 전하는 깊고도 단단한 메시지입니다. 이제 이 마음을 가지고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넉넉해지길 기도드립니다. 묵상낭독, 금강경 명구절 모음, 일체유위법 염홍환포영, 여로영여전 응작여시관. 모든 조건 지어진 것은 꿈과 같고 환상 같고 거품 같고 그림자 같으며 이슬 같고 또한 번개 같으니 이와 같이 관찰하라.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제상비상 즉견여래. 모든 형상은 다 허망한 것이니 형상이 형상이 아님을 볼 수 있다면 곧 여래를 보리라. 응무소주 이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나는 없고 사람도 없고 중생도 없고 생명체도 없느니라. 이무하고 무인 무중생 무수자. 아상이 없기 때문에 사람도 중생도 목숨 있는 존재도 실체가 없다. 이 말씀들을 당신의 마음 깊이 새기며 오늘 하루를 차분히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불안도 욕망도 후회도 잠시 놓아두고 조용히 그리고 깊이 숨을 들이쉬며 자신의 본래 마음을 마주해 보세요. 그 안에 이미 자유와 자비와 지혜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금강경의 말씀을 따라 무상과 무아의 길을 함께 걸어온 시간이 조용히 저물고 있습니다. 삶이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관계가 낯설게 느껴질 때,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오늘 나눈 이 말씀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그 어떤 것도 붙잡을 수 없지만 그 안에서 진실하게 바라보는 눈과 담담하게 흘려보낼 수 있는 마음을 우리는 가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결코 멀리 있는 진리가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 이 순간에도 그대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고요하고 조금 더 따뜻하길 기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